안녕하세요. 이수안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혼합물 분리입니다. 혼합물 분리란 섞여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을 분리하는 것을 말합니다. 혼합물 분리를 분리할 때는 물질들의 특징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. 물질들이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그것을 이용해서 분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저는 쌀, 쇠구슬, 그리고 플라스틱 구슬을 분리하는 실습을 해보았습니다. 먼저 세 물질의 크기가 다르다는 점을 이용하여 분리를 해보기로 하였습니다. 그래서 체를 사용해 보았습니다. 체에다가 세 물질을 쏟아부었더니 쌀은 아래로 내려가고 쇠구슬과 플라스틱 구슬은 내려가지 않았습니다. 체의 구멍 크기가 쌀보다는 크고 쇠구슬과 플라스틱 구슬보다는 작아서 쌀만 내려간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쇠구슬과 플라스틱 구슬을 분리하기 위해 자석을 사용하였습니다. 쇠구슬은 자석에 붙고 플라스틱 구슬은 자석에 붙지 않는다는 차이점을 이용한 것입니다. 저는 이 실습을 통해 혼합물을 분리할 때는 물질들의 차이점을 알고 그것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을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